찬미예수님, 듣는 TV 집사파더입니다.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 아마도 저의 채널에 어린이가 강론을 듣는 경우는 없겠죠. 아마 부모님들이 혹은 손자, 손녀를 두신 분들이 들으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요즘 경기도 좋지 않고 야외로 나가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라 아이들이 많이 답답함을 느낄 텐데, 경기가 어렵고 하시는 일이 안 된다고 하여 아이들에게 답답함을 전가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독서는 사도행전의 말씀이 나옵니다. 독서 시작 부분에 스테파노의 일로 일어난 박해 때문에 흩어진 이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티오키아까지 가서 유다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다고 합니다. 스테파노의 박해를 보고 이방인들에게 선교를 하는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이스라엘이 아니라 그 주변 국가로 도망을 갔고 그 지역에 있는 이방인이 아니라 유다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이들은 어쩔 수 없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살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은 꽃을 피웁니다. 바로 유다인들에게만 복음을 선포했는데 그 자리에 키프로스와 키레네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에 감명을 받은 그들은 안티오키아로 가서 그리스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고 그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후에 바르나바는 그곳에 방문하였고 모두 굳센 마음으로 주님께 충실하라고 격려합니다. 또한 성품이 유순했던 바르나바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는 더 커다랗게 성장하게 됩니다. 이후에 바르나바는 사울을 찾으려 타르수스로 갔고 그곳에서 바오로를 안티오키아로 데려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안티오키아에서 하느님을 선포하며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우는 공동체를 만들게 됩니다. 오늘 복음의 내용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성전 봉헌 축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성전 봉헌 축제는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40일 뒤에 성전에 봉헌되셨고 거기서 시메온과 한나를 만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때는 겨울이라고 복음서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기후는 아열대성 기후와 지중해성 기후가 교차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스라엘은 건기와 우기를 지내게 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겨울은 12월에서 3월 초에 해당되며 우리나라처럼 눈이 오는 추운 날씨가 아니라 영상 5에서 15도에 이르는 날씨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이 겨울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 씨를 뿌린다고 합니다. 즉, 겨울이라는 시기는 씨를 뿌리고 꽃잎이 나오는 생동감 넘치는 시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성전에서 거닐고 계셨고 유다인들이 와서 물어봅니다. 그것은 자신들에게 당신의 정체를 분명하게 알려달라는 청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답답하다는 듯 말씀하십니다. 이미 말을 했는데도 믿지 않는다. 왜냐하면 너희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사람은 그분의 정체가 무엇인지 이미 알고 있다는 것이고 이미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야훼 하느님을 믿었던 사람들보다도 독서에 나오는 이방인 공동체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데 더 자연스럽습니다. 가장 커다란 차이점은 무엇일까? 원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독서에 나오는 안티오키아 공동체는 예수님이라는 존재 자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비교하거나 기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런데 유다 공동체는 어떤가요? 자신들이 희망하고 고대하는 메시아 상이 이미 존재했고 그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이 맞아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보여주고 설명했던 예수님을 인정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자신들의 정체성이 신앙이 무너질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신앙은 내려놓음에서 찾아옵니다. 수십 년간 각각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두 사람이 서로 만나 결혼하게 되면 수십 년간 쌓아온 나의 지식과 습관으로 인해 부딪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딪힘은 어느 한쪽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계속됩니다. 왜냐하면 이전까지의 나를 내려놓는 순간 지는 것이고 실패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이기려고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부부 관계도 신앙도 내려놓음에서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합니다. 이미 결승선 끝자락에서 서로를 맞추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선 아래에서 같은 마음으로 출발해야 합니다. 이것이 내려놓음이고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 나의 아집과 고집에서 벗어나 안티오키아 공동체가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모습으로 사시기를 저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